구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 날마다 주님과 함께 십 분 말씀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삼 장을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십자가 군병 되어서 예수를 따를 때 무서워하는 마음으로 주 모른 채 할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무성도 피를 흘리며 큰 싸움 하는데 나 어찌 편히 누워서 상받기 바랄까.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이 죄악 많은 세상에 수많은 원수들 날 유혹하고 해치나 내 주만 따르리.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나 면류관을 쓰려고 몸 바쳐 싸울 때 주 내게 용기 주시사 이기게 하시네. 나의 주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승리의 그날 이르러 십자가 군병들 해가를 불러 영광을 주님께 돌리리. 나의 주, 나의 주 그리스도 그리스도 나를 속량했으니 나 십자가를 벗은 후 저 면류관 쓰리.
오늘 주시는 말씀은 여호수아 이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또 그들이 눕기 전에 라합이 지붕에 올라가서 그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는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여호와께서 너희 앞에서 홍해물을 마르게 하신 일과 너희가 요단, 요단 저쪽에 있는 아모리 사람의 두 왕 시혼과 옥에게 행한 일 곧 그들을 전멸시킨 일을 우리가 들었음이니라. 우리가 듣자 곧 마음이 녹았고 너희로 말미암아 사람이 정신을 잃었나니 너희 하나님 여호와는 위로는 하늘에서도 아래로는 땅에서도 하나님이시니라. 그러므로 이제 청하노니 내가 너희를 선대하였은즉 너희도 내 아버지의 집을 선대하도록 여호와로 내게 맹세하고 내게 증표를 내라. 그리고 나의 부모와 나의 남녀 형제와 그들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려주어 우리 목숨을 죽음에서 건져내라. 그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의 이 일을 누설하지 아니하면 우리의 목숨으로 너희를 대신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이 땅을 주실 때에는 인자하고 진실하게 너를 대우하리라. 오늘 말씀 구 절에서 라합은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이 땅을 너희에게 주신 줄을 내가 아노라. 우리가 너희를 심히 두려워하고 이 땅 주민들이 다 너희 앞에서 간담이 녹나니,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리고성의 모든 주민들이 이스라엘이 우리를 공격할 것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고 간담이 녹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돈은 언제 내 것이 되는지 혹시 아십니까? 내 지갑에 있으면 내 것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돈은 쓸 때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지갑에서 꺼내 나의 무엇인가를 위해서 쓸 때만 비로소 내 것이 되는 것입니다. 아는 것도 그렇습니다. 아는 것은 그냥 아는 것일 뿐입니다. 우리는 얼마나 많은 것을 알고 있는지 모릅니다. 공부는 이렇게 하는 거지, 영어는 이렇게 배우는 거지, 기도는 이렇게 하는 거지, 어, 또 사람을 사랑한다는 건 이런 거지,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지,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분이시지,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하시지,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지, 여러 가지 많은 것들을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은 그냥 아는 것일 뿐입니다. 아는 것은 행위로 드러날 때 비로소 진짜 아는 것이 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 힘든 일을 멋지게 해낸 사람이 등장합니다. 라합입니다. 라합도 여리고성의 모든 주민들처럼 간담이 녹았고 마음이 녹았고 정신을 잃었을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막강함을 듣고 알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냥 그렇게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그에게 찾아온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기회가 찾아오는 것은 은혜입니다. 하필이면 이스라엘의 정탐꾼들이 라합, 라합의 집에서 유숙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는 바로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에게는 아는 것을 행동으로 옮길 용기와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십삼 절 말씀을 보면 어, 창문에 붉은 줄을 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붉은 줄은 출애굽할 때의 문설주에 바르는 양의 피를 의미하며 곧 우리 삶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미합니다. 붉은 줄을 내어 달 때 우리가 살듯이 우리가 사는 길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신 하나님의 은혜, 나를 회복시키시고 비록 지금은 연약하고 부족하지만 부끄럽고 추하지만 그러한 절망의 모습밖에는 가지고 있지 못하지만 그러한 우리를 아름답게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더 나아가 여러분, 그 붉은 줄을 내어 달면 나만 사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라합에게 속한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게 되었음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 한 사람이 올바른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의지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면 그것은 나만의 회복으로 끝나지 않고 나를 넘어서서 내가 속한 가정과 친척들과 내 주변이 함께 살아나는, 그들이 모두 복을 얻고 힘을 얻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요셉의 믿음은 당시의 기근으로 인해 굶어 죽을 수밖에 없었던 아버지 야곱의 모든 가족을 살렸습니다. 모세의 믿음은 그 한 사람의 회복뿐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 모두를 애굽의 박해로부터 해방시키는 놀라운 역사를 하게 합니다. 라합의 믿음은 그에게 속한 모든 사람을 살립니다. 다윗의 믿음은 이스라엘을 전무후무한 강대국으로 만들어 온 세상이 이스라엘에게 조공을 바치며 확진을 청하는 나라, 화친을 청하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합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 보면 이런 마음, 믿음의 선진들의 이름이 나열됩니다. 아벨, 에녹, 노아, 사라, 아브라함, 이삭, 야곱, 모세, 그리고 기드온, 바락, 삼손, 입다, 사무엘과 및 선지자들의 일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들의 믿음을, 자신들의 아는 것을 행동으로 실현함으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의 삶을 살았을 뿐만 아니라 그들의 믿음으로 그들이 속해 있던 공동체를 회복시키고 살리는 복의 근원이 되었던 사람들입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이 믿고 아는 것을 아는 것으로만 놔두지 아니하고 행동으로 실천함으로 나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속한 공동체, 가족, 그리고 이제 재도약을 시작하고 있는 우리 서울장신대학교와 우리가 속한 지역, 우리 대한민국과 민족 공동체를 회복시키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해 이러한 일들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아는 것을 아는 것으로만 끝나지 않고 행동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의 소중한 은혜를 얻고 그리고 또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을 회복시키는 그런 소중한 도구가 될 수 있는 그런 하루가, 그런 하루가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